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튜브 김설환입니다. 안녕하세요. 구독과 알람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3교시입니다. 그죠? 대균열 1인 팁, 그 다음에 4인 대균열, 4인 대균열이라면은 악몽 소환술사 110에서 거의 120 사이가 되겠죠. 전구자에 비례하겠지만 3분컷 미만으로 할 수 있는 서포 강령과 그 다음에 딜 강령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1인, 그 다음에 4인 딜러, 4인 서포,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부분들을 다룰 건데 메모와 꼭 항상 필수적으로 메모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. 빌드 세팅은 따로 유튜브에 수록이 되어 있으니까 빌드 관련된 옵션 관련된 거 따로 보시고, 오늘은 팁 영상만 올려드릴 거예요. 자, 봅시다. 지난번에 제가 2교시 때 1인 100단 솔플 유저들이 한 팁을 한번 드렸죠. 1인도 인검을 쓰지 않고 피지리로, 지금 빌드랑은 틀려요. 피해 질주를 써서 1인으로 인검을 쓰지 않고 그냥 달려도 100단 거의 3분 컷으로 나오는 그 빌드를 소개해드렸는데, 오늘은 더 높은 1인 솔프 유저들을 위한 강좌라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앞전에 기록갱신을 하면서 강령술사 2위권에 올려놓았는데, 그 빌드를 보실 분들은 Shift L을 눌러서 그 순위권에 있는 제 캐릭터를 찾아서 우클릭 하셔가지고 영웅 정보 보기나 프로필을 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 영웅 정보기 보시면 될 거예요. 제가 1균 하다가 큐브런 하다가 이 상태로 놔두면은 프로필을 보게 되면은 1균용을 볼 수도 있고 어떤 날은 큐브런 볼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영웅 정보 보기를 보시면 그 기록갱신을 했던 빌드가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오늘은 기록갱신 1인 높은 단수에 대해서 팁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잘 보세요. 자, 오늘 테스팅은 115단에서 할게요. 일단 들어갑니다. 자, 들어가면은 헬퍼 1, 2, 3 똑같아요. 일단 헬퍼를 키워가지고 편하게 도시면 돼요. 그리고 또 팁을 알려드릴게요. 어떨 때는 헬퍼를 키워야 되고 어떨 때는 회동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쩔 때는 꺼야 되고, 그냥 빵 먼저 누를게요. 저수지를 늦게 눌렀네. 어쩐지 딜이 안 들어가네. 격분이 있네 여기. 아하. 지난번에 1인 설명해 드린 거랑 똑같아요. 자, 망땅에 쿨을 쓴 다음에 그 구슬이 없을 때는 제가 뒤로 가라 말을 했죠. 뒤로 왜 가라고 했는지 아시죠? 제가 만들어 놓은 구슬이 뒤에 있기 때문이죠. 뒤로 가라고 설명을 해드렸고, 쿨 돌아오죠? 아, 이 감전 피해를 내가 못 봤네요. 자, 니방 한 번만 할게요. 이 기록갱신을 무언가를 할 때에는 조금의 좀 넓은 곳을 하세요. 그리고 조금 자기 정복자의 레벨에 비례해서 그냥 밀어버리는 썩은 맵, 이런 나쁜 맵도 할 수 있어요. 근데 기록갱신은 조금 이렇게 높은 단수를 깨려고 하다 보면 잘 안 깨지는 단수들이 있어요. 그럴 때는 맵발을 좀 받아야 돼요. 예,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석을 조금 어느 정도 캐놓은 상태에서 니방을 한 다음에 좋은 맵을 나올 때 공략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. 그죠? 그것도 여러분들 일단은 알고 계세요. 이것도 또 성체죠. 그냥 나갔다가 또 니방하세요. 어쩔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이것도 보여드리는 단계의 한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. 기록갱신을 하시는 분들은 계속 니방을 해요. 석 한 100개 캐놓고선 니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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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방 해서 좋은 방에서 좋은 기록갱신을 하신다고요. 자, 또 들어가 보기 하겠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할만한 맵이 나왔어요. 자, 그냥 누르고 들어가요. 이게 기록갱신이 노아. 이제 일단 방법만 알려드릴게요. 노아. 다 밀어버려요, 그냥. 격분이 먼저 잡아야 돼요. 조금 아픈 유형들의 몹들이 있단 말이에요. 수호잖아. 이래도 먼저 잡아줘요. 그리고 지난번에 설명했듯이 무브. 계속 움직여요. 얘네들이 타겟팅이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저를 한 번에 딱 그 서 있는 그 자리에다가 딱 타겟을 한단 말이에요. 원거리, 특히 원거리 애들은. 그럼 그 타겟팅을 피하기 위해서는, 그죠? 계속 움직이는 게 최고예요. 자, 이 문 어떻게 하라 그랬죠? 그죠? 쿨 돌아오면 깨야 되겠지? 문 마우스 올리면 그냥 깨야 되겠지? 다 밀고 지나가요. 이렇게 천천히 밀고 지나가요. 그 대신에 조금 앞으로 가세요. 왜 앞으로 가라 그랬죠? 그렇죠. 구슬이 나오니까요. 그 한 자리에 계속 있으면 구슬이 겹치면은 구슬 한 번에 우르르 먹을 수 있으니까 이럴 때 뒤로 가는 거예요. 왜? 내가 구슬 뒤에 만들어 놨으니까. 쟤네들도 다 따라오게 돼 있어요. 자, 공쿨 돌아오죠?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.
노아 빵. 애들이 나한테 다가오지 못하게 노아를 치는 거예요. 이동속도 감소가 노아가 있잖아요. 그죠? 노아 스킬에 보면은 저주에 걸린 적 하나당 최소 20%까지 감소합니다. 이동속도 75%, 공격력 30% 감소. 개꿀이잖아. 그죠? 눈동자. 아픈 애들 먼저 어떻게 해줘요? 좋아요. 자, 궁, 냉피, 물피, 다다다다다다다다 딜 엄청 들어가죠. 예. 이 물피 때문에 엄청 잘 들어가요. 주 그 딜이 물리 피해이기 때문에 보호막 개꿀이죠? 쭉쭉 가요. 보호막 있으면. 몹이 좋으면은 자꾸 가도 돼요. 지금처럼 이렇게 네임드를 사냥하고 잡아야 하니까 궁쿨을 좀 기다려야 되겠네. 그죠? 이 원소 회동 타임을 잘 보려면 지금 꺼야 되겠죠. 헬퍼 꺼야 되겠죠. 회동 타임이 지금 지나가 버리잖아요. 그죠? 지금 꺼야 되죠. 그죠? 껐죠? 회동 타임 냉피 돌아오죠. 다시 키면 되겠죠? 꿍, 꿍. 자, 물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딜 들어가죠. 이런 식으로 헬퍼를 맞추시면 돼요. 헬퍼를 끄면 돼요. 네, 편하게 이용하시다 켜놓고 쿨이 좀 지나간 것 같네 그러면 딱 꺼놔서 기다려요. 조금 왔다 갔다 하다가 쿨 보시고 그때 누르시면 돼요. 자, 노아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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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원거리 애들 있으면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원거리 애들. 원거리 애들 있으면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. 아, 낑겼네요. 아, 낑겨버렸어요. 또 헬퍼 꺼야 되죠. 물피 바로 지나가죠. 뒤로 가요 그냥. 아, 어쩔 수가 없네요. <clears throat> 이 암살자 애들은 스피드가 좀 빠르고 저한테 빨리 달라붙는 성향이 있어가지고, 그죠? 자, 노란색만 잡아야 되니까, 아, 빨리빨리 가시죠. 자, 노란색 컷. 빨리 가야 되겠죠? 하수인들한테 물려버리면 뒤에 다 잡혀요. 하수인들도 그 제어방해 효과들을 갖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. 이거 바닥 조심해야 되겠죠? 예. 빵, 빵, 빵. 이게 운영을 하다가 여러분들 죽을 거 아니에요. 어차피 피치 못하게 상황이 돼서 이럴 때 죽는단 말이에요. 피치 못하게 죽어야 될 상황이 오면은 물약을 한번 먹어서 살 수 있도록 하시고, 그 다음에 앞으로 가서 네임드를 또 찾아서, 야, 격분이 너무 많다. 이 격분이가 피 빨아먹는 애들인데 너무 아파요. 이렇게 죽으면 기다리세요. 그리고 어느 정도의 제가 일어났죠. 쿨이 돌아오지 않는데 일어났죠. 왜 일어났을게요? 예, 패시브의 피는 힘이다 효과를 받았잖아요. 패시브의 피는 힘이다 효과를 받았어요. 일단 올라가야 되겠다, 이거. 아, 너무 빡치다. 아, 길 막혔네.
아, 큰일 났네. 또 죽겠네 이거. 빵, 빵. 또 죽겠네 이거. 자, 피는 힘이다의 패시브의 효과를 봤잖아요. 그죠? 제가 피는 힘이다 효과가 뭐냐면은 생명력을 100% 잃어버리고 그럴 때 쿨감 효과 20%를 볼 수 있는 거예요.
초심이구이님 고대 고대 고대.
지금 그냥 일어났죠. 곧망 죽고선 또 일어나 빨아 죽어가지고 그 패시브의 효과를 못 본 거예요. 그죠? 딱 한 번이거든요. 재충전했을 때. 내 피가 이게 100%를 소진을 하면은 혜택을 볼 수 있는 거예요. 총 합쳐서. 이게 다 달아야 되는 게 아니고 합쳐서. 구슬이 뒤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유지를 해주면 됩니다. 자, 봐봐요. 아까처럼 어떨 때는 앞으로 쑥 빠지고 어떨 때는 다 잡고 가고 그러잖아요. 밀당을 잘해주잖아요. 그죠? 어떨 때는 착착착착착 밀고 나갔다가 어떨 때는 앞으로 다 패스하고 지나갈 때도 있고, 그죠? 아까처럼 노랑이의 속성들이 막 무리 애들이 나왔을 때, 무리 포격, 그 다음에 거한이 나왔을 때, 그리고 파랑색인데 5링크나 뭐 3링크인데 환영술사일 때, 이 잡기가 좀 힘들어요. 한 번에 제압을 해버리면 괜찮은데 한 번에 제압이 안 되고 환영술사 변해버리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속성이 또 까탈스러운 비전 또 좁은데 환영술사, 포격, 감전 이런 애들은 그냥 빨리 포기하고 지나가야 돼. 빨리 포기할 줄 알아야 돼. 밀당을 잘해야 돼요. 알았죠? 그 다음에 내한테 조금 아픈 애들 있잖아요. 뭐야 여기서 아픈 애들이? 그죠? 여기. 왜 죽었어? 이 격분이를 빨리 잡아줘야 돼요. 이 격분이가 굉장히 쏘들했습니다. 또 죽겠는데? 오, 됐다. 잘 피했다. 이 격분이가 또 죽겠네. 이 포격 애들 이걸 못 피해요. 잘. 이 격분이가 피를 빨아먹으면은 상당히 아픕니다. 이게 격분이. 그래서 격분이를 빨리 잡아줘야 해요. 조금 기록갱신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게 조금 안 좋은 맵입니다. 안 좋은 맵이기도 하고 안 좋은 몹이기도 하고.
해주아빠님 고대 고대 고대.
일단 좁으면 안 돼. 그래서 기록갱신을 하는 그 Ranker 분들은 석을 많이 100개 정도는 캐어놓고 계속 니방을 합니다. 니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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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방. 석습이나 전쟁터가 나와야 그 한 맵에 70%에서 80% 이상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좋은 거예요. 벌떼기. 벌떼기 좋은 거예요.
천천히 잡고 나가도 게이지가 유지되는 게 이 벌떼기잖아요. 개체수도 많고 점수 잘 주고. 물약 한번 먹어야 되겠네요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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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1인 기록 갱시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대개는 많이 아프다고들 많이 호소를 해요. 원래 아파요. 그 아픔을 감내하고 컨트롤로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한테 맞는 몹, 맵, 가리를 하면서 석을 좀 어느 정도 캐놓은 상태에서 리방을 하세요. 무언가에 조금 내가 좋은 단수를 좀 더 115, 116, 170, 118 이렇게 계속 좋은 단수를 깨려고 할 때 좋은 맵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나한테 이로운 원거리 애들보다는 좋은 근거리 애들 위주의 내가 노화를 쓰니까 나한테 다가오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는 그런 애들이 더 좋겠죠. 해동 타임 잘 보시고 쏘시면 됩니다. 크게 어렵지 않죠, 여러분들. 우리 여러분들이 팁이 없어서 그렇지 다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팁이 없어서 그렇지 Ranker한테 이렇게 팁 받으면은 그만큼 할 수 있어요.
윤자윤자윤자님 고대 고대 고대.
제가 매 시즌마다 어느 시즌 때는 강령술사, 어느 시즌 때는 비치부두, 어느 시즌 때는 수도사, 어느 시즌 때는 법사, 이렇게 캐릭터들 돌아가면서 그 시즌마다 유리한 캐릭터들 선택을 하면서 제가 항상 공략을 하는데, 그때마다 항상 랭킹권 위에다가 상단에다가 올려놓습니다. 그죠? 제가 방송을, 디아블로를 또 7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전 캐릭터를 좀 거의 90% 정도는 해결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팁을 또 잘 드릴 수 있는 것 중에 또 하나고요. 그죠? 그만큼 많이 죽어봤으니까 알 거 아니에요. <laughs> 많이 해봤다는 것도 정답이면서 많이 죽어봤으니까 그걸 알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만큼 바닥에 많이 쓰러져 봐야 이 맛을 안단 말이에요. 오뚝이 헝그리 정신으로 다시 오뚝 다시 일어나서 계속 해보는 거예요. 부딪히고 죽고 부딪히고 죽고. 지금 115는 저한테 크게 조금 어려운 단수가 아니어가지고 스무스하게 지금 해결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자꾸 쿨일 때 자꾸 뒤로 가라 그랬죠? 왜 뒤로 가요? 뒤에 있으니까 구슬이. 지금 보면은 쿨타임이 저수지하고 망땅하고 안 맞죠? 이게 이제 헬퍼를 이렇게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면, 이거 봐봐요. 물리 피해가 안 오니까, 그죠? 애들이 잘 죽지 않죠? 이게 이러면 안 돼요. 좋은 본보기가 됐는데, 이렇게 헬퍼를 켜놓고 그냥 하면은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껐다 켰다를 제가 아까도 보고 잘 해야 된다 그랬죠? 껐다 켰다를 굉장히 잘해야 돼요. 지금은 딱 맞죠? 근데 내가 이번에 잘못 샀구나. 깜짝 놀랐네. 이거 잘못 샀어요. 제가. 딜이 이상하다, 왜 딜이 안 들어가지 했는데 저수지가 안 들어가 있어요. 이거 여러분들 키 설정할 때 한 1번은 추천해 드리는 게 1번은 망땅, 1번은 저수지, 3번은 망땅, 이렇게 쓰시는 게 좋아요. 이게 두 개를 1, 2번으로 붙여놓으면 씹힐 때가 많아요. 제가 일부러 지금 마우스 왼쪽에다 복제물을 써놓은 것도 강제 정지키를 잡고선 이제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승사기인데 그렇게 쓰려고 해서 이제 해놓은 건데 1번, 3번이 최고 자극이에요. 저수지가 한 타이밍 냉피 때 먼저 써줘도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1번은 저수지, 3번은 망땅, 2번은 탈갈버, 뭐 이렇게 포시기를 넣어놓든지, 그렇게 해서 이제 유형별로 잘 스킬 똑같이 할 필요 없어요. 여러분들이 편하게 스킬을 정비하셔가지고 하시고, 자, 1인 기록갱신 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. 그리고 이걸 조금 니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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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맵에 해서 하시고, 그리고 팁이 하나 또 있는데, 이게 지금처럼 봐봐요. 지금처럼 잡몹을 제가 잡으면서 이렇게 가잖아요. 그죠? 그 유형별이 좀 세 가지가 있는데, 어느 정도 자기 정복자의 비례에 맞게 뭐 칼대사나 하려고 솔프 유저분들이 조금 그 정복자 레벨에 비례해서 조금 단수가 괜찮을 때 110단 정도, 111, 112 요렇게 좀 만만한 단수들, 그런 단수들은 천천히 잡고 나가도 괜찮아요. 그런데 조금 무언가가 기록갱신을 하는데 조금 턱아리에 딱 간당간당간당 걸리는 단수들이 있어요.
그럴 때는 잡고 가야 될 그런 그 몹들이 있고 잡고 가지 말아야 될 그런 몹들이 있잖아요. 유형별로, 그죠? 보면은 그러면 얘는 뭐 예를 들어서 벌떼기라든가 점수 잘 주는 거수, 그 다음에 상수, 노예, 소환술사, 좀비, 점수 잘 주는 애들 또 뭐 있지?
윤자윤자윤자님 추천 감사합니다.
쩔뚝이, 해골바가지, 요런 애들은 천천히 잡고 가도 개꿀이에요.
왕 개꿀이잖아.
게이지를 쭉쭉쭉쭉 밀면서 갈 수 있어요. 그런데 이제 맵별로 좋은 맵이 나왔는데 몹이 좀 안 좋은 애들이 나왔어. 그럴 땐 노아 치면서 애들이 슬로우 걸리게 노아 치면서 앞으로 쭉쭉쭉 가야 돼요. 네임드만 따야 된단 말이에요. 궁쿨 딱 돌아올 때 쭉 가다가 쿨이 돌아오잖아요. 쿨일 때 노아를 딱딱딱딱 치면서 애들을 나한테 못 붙게 한 다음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네임드를 찾았을 때 궁쿨을 기다렸다가 냉피 전에 저수지 누르고 그 다음에 소환 망땅 누르고 소환술사 4마리, 4마리, 그 다음에 물리피에 딱 돌아왔을 때 딱 10마리 채워줘서 4초 동안에 풀 버프 따다다다다 돌아와서 한 방에 딱 죽을 수 있게. 그러니까 제가 지금 1700인데도 121단 하면은 네임드 노란색 딱 어택하면은 바로 죽어요. 네, 바로 죽어요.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네임드만 따셔야 돼요. 무슨 소리인지 아셨죠? 이해하셨죠? 그렇게 해서 이제 주변에 있는 구슬이 바닥에 떨어져 있을 때 그걸 먹고 유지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네임드 유지하고 네임드 다 잡으면 또 앞으로 가고, 그 근거리에 이제 네임드 못 잡았을 때 거기서 근거리 있어야 되겠죠? 그렇게 하고, 제가 하다가 자꾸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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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이유는, 그죠? 제가 지나온 길에 구슬이 있기 때문에 뒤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잡몹을 어느 정도 유형별로 좋은 잡몹이 나오면 망땅이 딱 쓰고서 딱 끊어지면은 뒤로 가요. 망땅을 사용했을 때 앞으로 쭉 가고 네임드 했을 때 네임드 잡아서 거기서 왔다 갔다 왔다가 넓게 돌아져요. 구슬이 크게 분포가 될 수 있도록. 그래서 망땅이 끊어졌을 때 그때 구슬 하나씩 하나씩 먹으면서 유지하면서 다음 망땅을 기다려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아까 팁 하나 또 알려드렸죠? 이거 피는 힘이다. 이게 쉽게 설명해드리면 이게 누적 최대 생명력 100%예요. 그러니까 이게 쉽게 설명해드릴게요. 내가 생존을 오래 해서 하다가 딱 죽었어. 그러면 이게 쿨감이 피는 힘이 다 20%이기 때문에 내가 망땅을 써서 쭉쭉쭉쭉쭉 가다가 한 6시 때부터 망땅이 끊어진단 말이에요. 그럼 6부터 9시까지, 예, 9시까지 갔을 때 딱 죽었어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죽었어. 여기서 6시 지나가서 죽었어. 그럼 기다렸다가 9시 정도에 일어나면은 쿨 20% 혜택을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쿨이 9시인데도 일어나면은 쿨 감소가 돼요. 그래서 바로 망땅을 쓸 수 있단 말이에요.
그런데 다만 100%의 이 100%의 피통을 어느 정도 소비를 해야 되는데 소비하지 않고 일어났을 때는 혜택을 못 봐요. 근데 봐봐요. 혜택을 받아서 다시 망탕 쿨을 쓰다가 죽었어. 죽었어. 바로 죽었어. 그러면 이 생명력을 소비를 못했단 말이지. 그러다가 이거를 이 정도면 됐겠지, 혜택 볼 수 있겠지 일어났는데 혜택을 못 보는 거야. 100% 생명력은 소비가 안 됐어. 그래. 알았죠? 그러니까 쉽게 설명해서 저 피는 힘이 나는 내가 생존을 좀 하다가 죽었을 때 9시 타임에 그냥 일어나면 쿨감이 돼요.
하양고맹이님 고대 고대 고대.
생존을 오래 했을 때. 어차피 생명을 오래 하다 보면 피가 출렁거리면서 100%가 50만이 금방 떨어진단 말이죠. 그런 원리예요. 알았죠? 그렇게 해서 1인 기록갱신 할 때 많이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또 시간이 또 이게 오래 지나가는데 이거 또 끊었다가 가야 되겠네. 또 이거 4교시 때 또 파티풀 빌드하고 그 서포터 또 이렇게 4교시에 또 만나야 되겠네요. 4교시 때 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알람 부탁드릴게요.